안녕하십니까, 석암입니다. 오늘은 그 염불 수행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염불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염불 수행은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칭명염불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이 칭명염불은요, 또 지명염불이라고 하는데 부처님의 명호를 받아 지녀서 일심으로 또 일념으로 염불하는 그런 마음 수행입니다. 이 칭명염불 수행은 부처님의 원력과 마음을 그대로 깊이 받아들이는 그런 정통수행 방법입니다. 이 칭명염불을 통해서 부처님의 마음이 이신전심을 곧바로 받는 그 즉득하는 그런 법문이 바로 이 칭명염불 법문이거든요. 백의 관음은 말씀 없이 설하고 남순동자는 들음 없이 듣는거나, 자비 안에 푸른 포도나무는 한없는 시간 속의 여름이고, 지혜 앞에 빛이 대나무는 끝없는 공간 속의 봄이더라. 이것은 우주와 끝없는 마음의 진실상인 진공묘유를 허심탄회하게 이어받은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칭명염불을 통해서 그 부처님의 마음을 곧바로 받는 이심전심의 수행이 바로 염불 수행입니다. 그러면 이 칭명염불 수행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을 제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화두나 이 염불이나 주력이나 이 광경이나 이 모든 불교의 수행은 마음 수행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의 근육도 여러 군데 근육이 있고 이름이 다르듯이 이 마음 수행도 쓰는 마음에 따라서 근육이 다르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마음을 쓰면 좌측에 근육이 붙고, 오른쪽으로 마음을 쓰면 오른쪽으로 마음이 붙고요. 위로 마음 수행을 하면 위쪽에 근육이 붙고, 아래로 닦으면 아래에 근육이 붙는 것이 인지상정이에요. 그래서 이 불교의 마음 수행은 간절하고 정성껏 해야 합니다. 이 간절하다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머니가, 그 홀어머니가 정성스럽게 키운 그런 외동아들을 잃어버렸을 적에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오직 그냥 찾고 싶어서 그 지옥 불 속에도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이겠지요. 근데 그런 심정으로 목마른 사람이 아주 이 목이 탈 정도로 마른 사람이 이 물을 찾듯이 그렇게 간절하게 이 염불을 해야 합니다. 그럼 그 염불은 바로 내 마음에 붙습니다. 자신의 원력과 왜 수행하는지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새기고, 그렇게 부처님의 명호를 간절하게 아주 간절하게 하면 일념이 만들어질 겁니다. 물론 시간이 흘러야 되죠. 그 만들어진 그 일념이 흘러가면 온 세상이 무엇을 바라봐도 그런 즐거운 그런 법열이 찾아오게 될 거예요. 그 법열을 찾아오게 되더라도 그것에 집착을 하지 않고 다시 명호를 밀고 나가고 들고 가고 하면 텅 빈, 이 내 마음이 텅 빈, 이 온 세상이 텅 빈 그런 공을 체험할 것입니다. 그 공을 체험하고서 또 간절하게 명호를 들고 또 정성껏 명호를 들어야 돼요. 이 정성껏 명호를 들어야 한다는 것은 뭐냐? 이 명호를 보고 바라보잖아요. 부처님의 명호를 보고 바라보면서 그 부처님의 명호를 연꽃을 잡듯이 간절하고 정성껏 하나의 아름답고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광채가 나는 그런 이 연꽃을 잡듯이 아주 정성껏 정성껏 명언을 잡으면 이내 나는 없어지고 나의 참된 모습인 자성이 드러납니다. 이 자성이 드러난다는 것은 여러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 이제 계합에 의해서 자성이 드러납니다. 이 계합은 삼매 속에 들어갔다 나와서 빛과 소리에 이렇게 합쳐지는데요. 이것을 이제 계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참된 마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실로 이 계합이 이루어져야지 견성을 하는 것이고 도를 깨치는 거예요. 계합되지 않으면 절대로 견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저는 간절과 정성에 두고 있습니다. 처음에 수행할 때는 참 힘들죠. 저도 이 처음에 수행할 때 이 걸음조차 힘들었어요. 이 숨쉬기조차 힘들었어요. 얼마나 몸과 마음으로 밀어붙이고 이 땅만 쳐다 봤다니까요. 걸어다닐 적에 사람들하고는 되도록이면 말을 안 하고 완전히 저 세상, 딴 세상 속에 가 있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어느 날 쉬는 시간에 한가하게 아무도 대중도 없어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그냥 반 미친 사람처럼 그 속에 푹 빠져 있어요. 그러나 그 계단을 올라간 한 비구니 스님이 이 저를 보더니만 깔깔깔깔 하고 웃더라고요. 그렇게 푹 빠져 지나야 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반드시 수행의 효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음 수행은 그 속에 홀딱 빠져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내 마음은 바뀌기가 힘듭니다. 쉽게 말해서 죽었다가 살아나야 돼요.
참된 진리에, 불법에 푹 빠졌다가 살아나와야지 뭐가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간절하고 정성껏 그 명호를 얼마나 간절히 들고 그 명호를 바라보면서 그 명호를 옥이야 금이야 하는 그런, 그러면 내 마음과 부처님의 마음이 하나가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염불이요, 대부분 쉽다고 얘기하지요. 그러나 염불을 끝까지 공부하기는 대보살도 어려운 것입니다. 염불 수행, 이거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염불 공부 하나 이뤄놓으면 온 세계, 온 우주가 내 것이고 세상이 전부 다 내 집입니다. 고맙습니다.